네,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책별로 성경 어떻게 읽을 것인가? 누가복음 2부 이제 말씀을 읽으면서 산책하기를 해보겠습니다. 모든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좋은 소식이 갈릴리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과 함께 성령의 권능을 통해 시작된 과정, 이것을 누가복음이라고 했습니다. 누가복음은 크게 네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야기가 시작된 누가복음 1장부터 4장 13절까지, 갈릴리에서 사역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4장 14절에서 9장 50절까지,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가시는 과정이 9장 51절에서 19장 44절까지, 예수님의 예루살렘 사역 이야기가 19장 45절부터 끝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제 성경을 펴시고 말씀을 따라 읽으면서 산책하기를 해봅시다. 1부는 이야기의 시작인데요. 1장 1절에서 4절까지가 머릿말이고 1장 5절부터 2장 52절까지는 예수님의 탄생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3장과 4장 13절은 메시아 사역을 위한 예수님의 준비, 세례와 족보와 시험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죠. 누가는 이전의 자료들을 근거해서 주의 깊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저술했는데 그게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장 2절에 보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누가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목격자들을 통해 들은 예수님에 관한 증언들과 이전에 기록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들, 이것이 모아져서 누가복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장 5절에서 2장 52절은 메시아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입니다. 요한의 출생 예고와 예수님의 탄생 예고가 쌍둥이처럼 나와 있습니다. 요한은 엘리야처럼 소개되고 메시아를 예비하는 자로 소개된 반면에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 메시아로, 바로 그 오실 메시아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을 방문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한의 출생과 예수님의 탄생이 또한 쌍둥이처럼 나옵니다. 예수님이 탄생한 이후에 아기 예수님이 정결의식을 치르시고 12살 즈음의 예수님의 이야기가 여기에 삽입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 중에는 계속해서 4개의 찬송이 나오는데요. 마리아가 했던 찬송, 사가랴의 찬송, 목자들의 찬송, 시므온의 찬송이 나옵니다. 특별히 시므온 찬송에는 누가복음 전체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이시다 하는 내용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 단락에서 네 가지 중요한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요. 누가는 의도적으로 예수님의 이야기를 이스라엘과 연관시켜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가난한 자들이라는 사실도 매우 특별합니다. 세 번째는 시므온의 축복과 예언. 이것은 특별히 예수님의 사역을 예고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구원이시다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죠. 네 번째, 누가는 특히 예수님의 인성, 인간적인 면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1부에서 세 번째 부분인 누가복음 3장 1절부터 4장 13절까지는 메시아 사역을 위한 예수님의 준비 이야기가 나옵니다. 먼저 세례 요한의 사역이 나오는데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것이죠. 새 출애굽을 선언하면서 무대에 등장한 세례 요한. 그러나 자신은 메시아가 아니고 백성들에게 메시아를 알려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그렇게 선언합니다. 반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소개됩니다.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라면 예수님은 주님으로서 오시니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소개할 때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수님의 세례, 예수님의 족보, 예수님의 시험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세례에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 말씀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왕적 선지자적 인물로 예수님이 소개되고 구원을 가져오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종이라고 소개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의 족보가 소개되는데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특별히 마태복음과 다르게 예수님을 아담에까지, 하나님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족보를 소개함으로써 우주적 차원에서 아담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시험을 받으시는데 첫사람 아담의 실패와는 달리 예수님은 이 메시아적 시험을 이겨내시죠. 크게 2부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한 내용입니다. 4장 14절부터 9장 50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나사렛과 가버나움을 위한 복음을 선포하시고 이 복음을 선포한 이후에 사명과 갈등이 생깁니다. 예수님 물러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가르치시고 특별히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신 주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해서 더 자세히 가르치신 다음에 깨닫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이것이 밝혀지자 참된 제자도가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내용이 여기서 나옵니다. 4장 14절에서 44절은 나사렛과 가버나움을 위한 복음이 선포되는 대목인데요. 4장 14절 15절에는 서론적 요약 진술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특별히 나사렛 회당에서의 예수님의 설교가 4장 16절부터 30절까지 나옵니다. 예수님의 전체 사역을 소개할 목적으로 고향 마을에 있는 회당을 방문해 설교를 하신 거죠. 하지만 이 설교를 끝에 예수님은 배척을 당하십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선언한 데도 말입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했던 사역은 가르치신 사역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림에서 보듯 이 가버나움은 갈릴리 호숫가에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회당에서 예수님은 가르치실 뿐만 아니라 병든 자를 고치시고 천국 복음을 동네에 다니면서 전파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을 선포하고 구원을 가져오는 자로서 일련의 기적을 행하시는 일을 가버나움에서 하셨죠. 5장 11절에서 6장 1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버나움 사역을 하시지만 그 사명과 다르게 오히려 논쟁과 갈등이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첫 제자를 부르시죠. 그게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런 다음에 나병 환자를 치유하시는 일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나병 들린 사람을 고친 사건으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널리 퍼집니다. 하지만 이 일은 오히려 예수님과 유대 지도자들 사이의 갈등을 불러일으킵니다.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사건 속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를 얘기하신 예수님과 대항해서 그들은 신성 모독이라고 얘기하고요. 세리 레위를 부르셔서 그와 함께 식사를 하는 장면에서는 죄인들과 함께 먹는 것을 빌미로 예수님과 갈등을 빚습니다. 금식을 하지 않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과 또한 갈등을 빚고요. 안식일에 손 많은 사람을 고친 사건을 계기로 해서 안식일 법을 어겼다는 이유로 예수님과 유대 지도자들 사이에 갈등이 빚어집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49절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가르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가버나움으로부터 조금 조금씩 멀어져가는 예수님을 보십니까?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를 세우시는데 12 제자는 새 이스라엘의 상징과 같은 숫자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제자도의 본질에 대해서 가르치시는데 마태복음에 나오는 산상수훈과 대비되어서 평지에서 가르쳤다 해서 평지설교라고 합니다. 여기는 축복선언과 저주선언, 원수사랑에 대하여, 이웃에 대한 태도에 대하여, 나무와 그 열매에 대해서, 듣고 행하는 자와 행하지 않는 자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특별히 이것은 유대인의 전통과 구별되는 예수님의 주요 윤리적 가르침이 소개되어 있는 대목입니다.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50절은 가난한 자들에게 선포된 복음인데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신 주님, 그 주님이 실제로 백부장의 종을 고치는 사건에서 이방인을 찾아 구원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고요. 나인성에 들어가시다가 과부의 아들이 죽은 채 메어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살리심으로써 그 상시에 소외받던 과부를 찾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는 고백이 사람들 사이에 터져 나옵니다. 하지만 이 사이에 세례요한의 질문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세례요한이 옥에 갇혔을 때 그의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했던 질문이죠. 아마 세례요한도 메시아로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다소 의문을 가졌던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잃어버린 자, 가난한 자들을 찾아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는 사역을 주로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치유와 선포를 통한 자신의 종말론적 사역을 재천명하심으로써 메시아로서의 자신의 정체성을 세례 요한에게 확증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그 마을의 창녀와 같은 향유 붓는 여인의 사건을 통해서 그를 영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56절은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한 선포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여성 제자들의 이름이 나오고요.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 그리고 등불 비유가 두 가지 소개되는데 이 비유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계시와 은닉의 이중적인 성격을 말해줍니다. 이는 무엇보다도 말씀에 대한 반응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의 가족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정말로 누가 진정한 예수님의 가족인가가 소개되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말씀을 경청하고 듣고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제자의 삶인가를 보여줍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은 예수님의 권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피조세계, 귀신들, 죽음, 부정함, 이 네 가지는 정말 유대인들이 두려워하던 어떤 것들인데 이런 것들을 제압함으로써 새 시대에 임한 하나님의 메시아임을 스스로 증명해내십니다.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사건, 거라사인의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친 사건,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신 사건, 열두의 혈루증 걸린 여인을 치유한 사건, 이것이 나오는 장면입니다. 9장 1절에서 50절은 예수님의 정체성과 참된 제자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2 제자를 파송하시죠. 그들이 했던 사역을 통해서 소문이 나자 헤롯이 듣고 매우 당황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더 멀리 물러나셔서 들판에 나와 있는 사람들에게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먹이십니다. 이 사건에 진행되는 동안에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대한 정체성을 조금씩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묻는 질문에 베드로가 대답하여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비로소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을 들으시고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할 수단을 예고하십니다. 제자도에 대해서 그리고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옳다는 것을 증명해 주시고 내려와서 이러한 종류의 일이 하나님으로부터만 나온다는 그 사실을 귀신 들린 아이를 치유하지 못하고 주님이 치유하신 사건을 통해서 가르치십니다.
그 이후에 2차 수난 예고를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누가 크냐고 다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는 변화산 사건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것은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금 듣게 되는 장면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기뻐한다라고 하는 세례 때 들었던 그 음성이 다시 이 변화산에서 들리고요. 장차 예루살렘에서 맞이할 예수님의 죽음을 율법과 선지자의 대표와 같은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함께 그의 별세로 대화하면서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함으로써 모세를 능가하는 선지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된 상태에서 새로운 출애굽을 하게 될 것을 약속하는 장면도 이 변화산 사건에서 나타납니다. 이제 3부는 예루살렘에서 출발하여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출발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여기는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까지의 긴 여행을 다루고 있는데요. 9장 51절에 11장 13절은 제자도를 가르치시는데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고, 11장 14절부터 54절은 예수님을 배척하는 이야기, 12장 1절부터 13장 9절은 제자도의 준비, 13장 10절부터 17장 10절까지는 바리새주의를 배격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17장 11절부터 19장 44절까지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올바른 반응을 가르칩니다. 여러분, 이 대목은 마가복음이 가지고 있는 다른 공관복음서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과 매우 다른 차이점이 있는 대목인데, 다른 복음서에서 없는 내용이 누가복음에만 있는 내용이 44%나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누가복음에는 특별한 비유들이 참 많은데요. 이 대목 9장 51절부터 19장 45절에 17가지의 비유가 나옵니다. 17가지 비유 중에서 15가지 비유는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특별히 우리가 재미있고 즐거워하는 비유들, 잃어버린 아들 탕자의 비유랄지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 이런 비유들이 다 여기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9장 51절부터 11장 13절은 제자도 말씀을 듣고 행함에 대해서 가르치시는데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출발하여서 사마리아 지경을 지나려고 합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들이 이 통행을 거부하죠. 제자들이 그들을 아주 적대적으로 과격하게 대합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은 제자도의 대가에 대해서 가르치세요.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는 자에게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거절하신 대신에 예수님을 따르지 않겠다라고 하는 자에게 죽은 자로 죽은 자를 장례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를 좀 당황케 하는 말씀을 하시긴 하시죠. 이때 제자도의 대가가 무엇인가를 가르치시는 거죠.
70인 전도자를 파송하시고 그들이 돌아와서 여행 보고와 감사의 기도가 하는 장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익숙하게 잘 알고 있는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이 대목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을 향해 출발할 때 사마리아인들에 대해서 적대적으로 해왔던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는 참으로 큰 의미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통행을 거부한 사마리아인들에 대한 제자들의 적대적인 행위는 결국 사마리아인 비유를 통해서 도전을 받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그렇다면 너의 이웃은 과연 누구냐? 이렇게 묻는 대답으로 나옵니다. 참된 제자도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마르다와 마리아가 대비되고, 정말 참된 제자로서 살아가는 삶을 위해서 기도가 필요한 것을 말씀하시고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는 하나님 나라 여행에서 예수를 따라가는 이들의 기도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4절부터 54절은 예수님을 배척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예수님에 대한 반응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는 거죠. 무리 중 일부가 예수님이 귀신들을 쫓아내신 것을 의심하고 표적을 요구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알세불에 힘입어서 내가 이런 일을 한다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 답하시고, 그 다음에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너희들이 구한다고 하는 질문에 답하십니다. 그러면서 진짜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진정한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라고 하는 비유를 이런 배경 속에서 들으면 우리에게 분명히 다가오겠죠. 그 이후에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과 예수님의 논쟁이 있습니다. 직접적인 계기는 잡수기 전에 손을 씻지 아니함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이상히 여긴 그 사건을 계기로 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에게 계속되는 경고를 이제부터 하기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12장 1절부터 13장 9절에는 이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의 이 외식, 탐욕 이런 것들을 지적하면서 제자도를 준비할 것을 가르치는 내용인데요. 특별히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경고하는데, 아마도 바리새인들의 외식은 두려움 때문에 나타난 것 같습니다. 또한 탐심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 이후에 마태복음 6장에 소개되어 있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과 동일한 말씀이 누가복음에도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의 외식과 이런 탐심에 대한 경고를 하시면서 너희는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고 말씀하시고 그 비유들에 대해서 해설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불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시면서 시대를 분간하고 화해하게 힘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회개치 아니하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의 모습과 같이 될 것임을 예수님께서 경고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문제, 정말 그 문제와 함께 이 본문에서 강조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재물을 좇지 말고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가난한 자들을 선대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장차 닥칠 종말론적인 위기에 대비해서 깨어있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13장 10절에서 17장 10절까지는 바리새주의를 배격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질문은 이렇게 할 수 있죠. 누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대칭이 되어서 제가 조금 빨리 진행해 볼까요? 예, 꼬부라진 여인을 치유하는 사건이 나오고 예수님이 비유로 가르치세요. 이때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자도를 말씀하시는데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거절한 헤롯 이야기가 나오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생각하면서 울부짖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시는 말씀이 여기 나옵니다. 똑같은 대칭으로 수종병 든 사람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가르치시는데 큰 잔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이어서 가르치시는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좇으라는 이야기죠. 두 가지 치유 사건이 모두 안식일에 이루어진 것이라는 특징이 있다면 예수님의 제자도 속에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 어려운 길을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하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가 이런 것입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모습을 그려주는 거죠. 잃어버린 양의 비유, 잃어버린 동전의 비유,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누구도 스스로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그러면서 미래를 대비하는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통해서 지혜롭게 행동하고 깨어있을 것을 가르치세요. 꼬부라진 여인의 치유나 수종병든 이의 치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지금 침입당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구하는 자에게 열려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주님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를 통해서 진정한 구원과 복됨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이제는 제자로서의 삶, 용서하고 믿음과 종의 일을 힘쓸 것을 우리에게 촉구하는 것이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두 가지 주제는 잃어버린 자에 대한 태도와 돈을 사랑하는 바리새인의 모습에 대한 지적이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장 44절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올바른 반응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나병 환자 10명을 예수님께 치유하지만 정말로 감사하고 찾아온 사람은 한 명밖에 없음을 지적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 안에 임하여 있다는 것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올바른 반응을 지적하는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그 올바른 반응이 뭘까요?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를 통해서 신실함에 대해서 얘기하고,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를 통해서 겸손함에 대해서 얘기하고, 어린아이를 영접하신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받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부자 관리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통해서 재물에 대한 바른 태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올바른 반응, 신실함과 겸손과 받아들임과 재물에 대한 올바른 태도, 이것들에 대해서 가르치신 거죠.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세 번째 수난을 예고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여리고의 맹인을 고치시는 사건, 그리고 정말로 구원받을 수 없을 것 같은 죄인이고 세리였던 사람이 구원을 받는 놀라운 사건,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가 열려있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삭개오 사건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은 열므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계시지 않을 때를 위해 제자들을 준비시키는데 목적을 가지고 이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사역을 다루는 것이 4부이고 19장 46절부터 24장 마지막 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19장 4절부터 21장 38절까지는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22장 1절부터 23장은 예수님의 재판과 죽음에 관한 이야기고, 24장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이야기입니다. 19장 45절부터 21장 38절까지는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예수님입니다. 승리의 예루살렘 입성을 예수님께서 하신 다음에 성전을 청결케 하고 심판하시는 내용을 합니다. 돈을 바꾸는 자들을 쫓아내신 뒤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가르치신 선생으로 자신의 정당한 역할을 수행을 하세요. 예수님이 성전에서 가르치시자 종교 지도자들은 그를 죽일 음모를 꾸미죠. 그래서 결국 예수님은 기득권층들과의 갈등과 대립에 3라운드 대결을 하시는데요. 제일 처음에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하는 권위 논쟁을 하고, 예수님은 이사야 5장에 나오는 포도원 비유를 가지고 그들을 질책하십니다. 열심당으로 중심된 사람들의 또 다른 질문과 논쟁이 뭐냐면 세금 논쟁이죠. 가이사에게 이 세금을 바치는 게 합당하냐는 질문과 함께 빚어진 거죠. 그 다음에 사두개인들이 제기한 부활 논쟁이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지식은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 멀리 있는 서기관들을 삼가라고 경고를 하시면서 서기관들의 가장 잔혹한 행태, 가난한 과부의 전 재산까지 갈취하는 그들의 모습을 지적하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나오면서 성전 파괴를 예언하시고 환난의 징조를 묻는 제자들에게 이것을 말씀하시지만 이것이 세상 끝은 아니고 인자가 올 때가 세상의 끝이 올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무화과나무 교훈을 통해서 그들을 가르치시죠. 예수님이 계속해서 거듭해서 말씀하시는 게 무엇일까요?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재판과 죽음을 당하십니다. 유다가 배반을 하는 사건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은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하는 도중에도 제자들은 누가 크냐라고 논쟁하며 다툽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베드로의 부인을 예고하시고요. 너희들이 전대와 배낭과 신발만 가지고 전도여행을 갔을 때도 충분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들의 두려움을 없애는 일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감람산으로 가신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기도를 하시고 결국 체포되십니다. 대제사장의 집에 뜰에 갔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을 예수님이 예언한 대로 하게 되죠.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세요. 먼저는 공회 앞에서 받으시고 빌라도 앞에서 받으시고 빌라도가 잠깐 헤롯에게 보냈다가 헤롯 앞에서도 재판을 받습니다. 다시 빌라도에게 온 예수님은 거기서 판결을 받고 십자가에 죽음에 넘겨지죠. 골고다를 향해서 가시고 십자가에서 처형당해서 죽음에 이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장례가 치러지죠. 예수님이 재판을 받는 곳은 세 곳의 법정이었어요. 공회와 헤롯과 빌라도 앞에서의 재판이었죠. 예수님의 결백이 정치 지도자들 앞에서 선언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로마 당국이 로마 시민이 아닌 반역자들이나 노예들에게 십자가형을 구형했음을 알고 있는 이방인 독자들이라면 예수님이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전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겠죠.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53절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빈 무덤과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이야기가 1절에 12절에 나오는데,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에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부활 이후에 예수님은 엠마오로가 내려가는 두 명의 제자들을 만나고 그들의 눈을 뜨게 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결국 승천하십니다. 누가복음의 부활 이야기는 네 복음서 가운데 가장 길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하나님의 뜻과 예언의 성취라는 측면에서 반복해서 해석해 주시는 장면도 이 부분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24장 47절에 보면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을 기록하셨으니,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누가행전의 2부인 사도행전을 예고하는 장면도 여기에 나옵니다. 성경 전체의 이야기 속에서 이 누가복음의 위치는 어떤 걸까요? 누가복음은 성경 이야기의 위대한 보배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책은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성취하셨음을 강조합니다. 즉 주의 은혜의 해가 가난한 자들과 무력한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긍휼을 베푸시고 그들을 영접하시는 예수님의 사역과 함께 시작되었음을 강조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처럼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이제 누가복음을 펴서 함께 읽어보시죠. 할 수 있는 대로 반복해서 읽으시고요. 읽으면서 배우거나 묵상한 것을 기록하시고 가까운 누군가와 기록한 것을 서로 나누어 보시고요. 다시 한번 강의를 들으면서 더 깊이 생각해 보시고 읽고 묵상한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침 햇살처럼 여러분 영혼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